기념 대법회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사회는 조계종 총무원 문화국장을 역임하셨고 중앙종회 의원이시며 진명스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사회자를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불교계를 이끄는 많은 고승대덕 큰 스님들과 또 재가 인사들을 모신 뜻깊은 자리에 이렇게 사회를 맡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참석하신 내외 여러분들께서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법보신문은 바른 신심과 파사현정의 정신으로 꼿꼿하게 고해의 바다를 헤쳐나갔다고 자부합니다. 겨울 한복판의 꽃이 봄날의 꽃봉오리에 대한 믿음을 잊지 않듯이 결국 부처님의 바른 가르침이, 부처님의 가피가 우리와 항상 함께할 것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노력의 결과가 꼿꼿하고 바르게 시류에 흔들리지 않고 뚜벅뚜벅 바른 언론의 한길을 걸었던 법보신문의 오늘이라고 생각합니다.
축하를 해주신 내외귀빈과 사부대중 그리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30년이라는 세월은 결코 짧은 세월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또 언론의 사정이 환경이 촉박하고 그렇게 녹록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30년 동안 정성집필으로.
시류에 편승하지 않는 파사현정의 올곧은 정신과 그늘진 곳에 처한 이웃들에 대한 눈물을 함께 어루만지는 것이 언론의 사명이며 신문이 나아가야 할 중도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법보신문의 창간 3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이를 기념하는 법회를 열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법보신문 창간 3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화론을 주장한 찰스 다윈이 모든 생물들을 연구해 보니까 강한 생물이 살아남는 것이 아니고 살아남는 생물이 강하더라, 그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살아남는 생물은 변화를 받아들이고 변화하는 것들이 특징이다, 이렇게 들었습니다. 많은 경쟁 언론들이 생기고 또 사회 환경이 많이 바뀌어서 아마 신문을 잘 운영해 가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정론직필이라는 기본 사명은 지키면서도 변화하는 시대에 맞는 변화를 추구해서.
조계종 신도를 대표하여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30주년을 맞은 법보신문의 발전을 기원하면서 앞으로 30년, 100년 후에도 사부대중이 함께 모여 축하할 수 있는 법보신문이 되기를 일심으로 기원합니다.
한국 불교를 대표하는 대한불교 조계종 총무원장이신 원행 스님을 모시고 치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원장 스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30의 세월을 넘어오는 동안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꼿꼿하고 바른 언론의 길을 걸어온 임직원들에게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전합니다. 수처작주란 조건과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환경이고 삶터입니다. 또 인생의 주인공이 되어 주체적으로 살라는 말씀입니다. 늘 진실하고 주체적이며 창의적인 주인공으로 살아간다면 그 자리가 최고 행복한 세계라는 가르침일 것입니다. 한국 불교의 변화와 함께하고 정토 세상을 일구는 주인공으로 그 몫을 다하시기를 기대합니다.
불, 법, 승!
그 남이 하기 어려운 말도 많이 해주고 경험도 많이 해주고 지적을 많이 하는 부분이 있고 또 의지가 또 굳어 이런 면에서 또 그 운영에서 어려운데도 해주는 이 부분에서 내가 법보신문을 나와 솔직히 말하면 아주 좋아하고 안 그래도
앞으로 법보신문은 노령화 사회를 맞이해서 새로운 포교 전략을 수립하고 특히 종이신문 시대에 대한 그 회의감들도 많이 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론 직필뿐만이 아니라 비판하는 일뿐만이 아니라 다문화 가정을 또 살피고 또 사회 곳곳에 노령 또 포교에도 애쓴다고 합니다.
엄동설한 매서운 수정 같은 하늘 위에 소금으로 실을 매어 연날리기 좋을 때죠. 2월은 어떤가? 오랜만에 친구 만나 정담하기 해가 짧죠. <laughs> 그럼 3월은? 3월이라 삼진날에 강남제비 돌아볼 때 해는 점점 길어지고 꽃은 피고 새싹 돋네. 4월이라 비가 내려 온대역을 적셔주니 5월이라 불을 내고 다 녹은 해 뛰어가보세. 어딜 그리 가시오 말고 나를 두고 정녕 떠나시오.